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사무엘상 13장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13장. 사울이 왕이 될 때 40세라. 그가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2년에 이스라엘 사람 3,000명을 택하여 그 중에서 2,000명은 자기와 함께 믹마스와 베델산에 거하게 하고 1,000명은 요나단과 함께 베냐민 기브아에 있게 하고 남은 백성은 각기 장막으로 보내니라. 요나단이 게바에 있는 블레셋 사람의 수비대를 치매 블레셋 사람이 이를 들은지라. 사울이 온 땅에 나팔을 불어 이르되 히브리 사람들은 들으라 하니 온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의 수비대를 친 것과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의 미움을 받게 되었다함을 듣고 그 백성이 길갈로 모여 사울을 따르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모였는데 병거가 3만이요 마병이 6천이요 백성은 해변의 모래같이 많더라. 그들이 올라와 벧아웬 동쪽 믹마스에 진침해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밤을 보고 절박하여 굴과 수풀과 바위 틈과 은밀한 곳과 웅덩이에 숨으며 어떤 히브리 사람들은 요단을 건너 갓과 길르앗 땅으로 가되 사울은 아직 길갈에 있고 그를 따른 모든 백성은 떨더라. 사울은 사울이 정한 대로 이레 동안을 기다렸으나 사무엘이 길갈로 오지 아니하매 백성이 사울에게서 흩어지는지라. 사울이 이르되 번제와 화목제를 제물을 이리로 가져오라 하여 번제를 드렸더니 번제 드리기를 마침에 사무엘이 온지라. 사울이 나가 맞으며 문안하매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행하신 것이 무엇이냐 하니 사울이 이르되 백성은 내게서 흩어지고 당신은 정한 날 안에 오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은 믹마스에 모였음을 내가 보았으므로 내가 이르기를 블레셋 사람들이 나를 치러 길갈로 내려오겠거늘 내가 여호와께 은혜를 간구하지 못하였다 하고 부득이하여 번제를 드렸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도다. 왕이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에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리하였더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왕의 나라를 영원히 세우셨을 것이거늘 지금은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왕에게 명령하신 바를 왕이 지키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여호와께서 그를 그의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셨느니라 하고 사무엘이 일어나 길갈에서 떠나 베냐민 기브아로 올라가니라. 사울이 자기와 함께한 백성의 수를 세어보니 600명가량이라. 사울이 그의 아들 요나단과 그들과 함께한 백성은 베냐민 게바에 있고 블레셋 사람들은 믹마스에 진쳤더니, 노략꾼들이 세대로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에서 나와서 한 대는 오브라 길을 따라서 수알 땅에 이르렀고 한 대는 벧호론 길로 향하였고 한 대는 광야 쪽으로 스보임 골짜기가 내려다 보이는 지역길로 향하였더라. 그때 이스라엘 온 땅에 철공이 없었으니 이는 블레셋 사람들이 말하기를 히브리 사람이 칼이나 창을 만들까 두렵다 하였음이라. 온 이스라엘 사람이 각기 보습이나 삽이나 도끼나 괭이를 버리려면 블레셋 사람들에게로 내려갔었는데 곧 그들이 괭이나 삽이나 쇠스랑이나 도끼나 쇠찍이에 무딜 때 그리하였으므로 사울은 날에 사울과 요나단과 함께한 백성의 손에는 칼이나 창이 없고 오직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에게만 있었더라. 함께 읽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부대가 나와서 믹마스 어귀에 이르렀더라. 아멘. 오늘 말씀에 보니까 사울이 나이가 40이 되었고 왕이 된 지 벌써 그 앞에 내용은 별로 없지만 2년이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왕이 2년이 되었으니까 어느 정도 뭐 안정기가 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이제 자기도 익숙해졌겠죠. 처음에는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묻기도 하고 또 함께 상의도 하고 이렇게 했지만 한 2년 정도 지나 아 이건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이때는 이렇게 하고 이런 것들을 하게 되고, 특별히 뭐 왕이 그 정도 왕이 생각하면 그 당시에도 뭐 굉장히 왕이 곧 법이다 뭐 이런 식으로 뭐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죠. 그 당시에 자기가 생각한 대로 이렇게 살아가는 경향들을 보게 되는데, 왕이 된 지 2년이 되었을 때 백성을 이스라엘 사람 3,000명을 택하여서 2,000명은 자기와 함께 믹마스와 베델산에 있게 했고 1,000명은 자기 아들 요나단과 함께 있게 했다. 기브아에 있게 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고 남은 백성들은 각기 집으로 돌려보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 속에서 사울이 2,000명, 아들 요나단이 1,000명의 군사들과 함께 있었는 사람들과 함께 있었는데 요나단이 게바에 있는 블레셋 사람의 수비대를 쳤습니다. 그러니까 뭐 이게 이제 문제, 다른 나라의 블레셋 사람의 또 요나단이 치게 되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그걸 듣고 뭐 하냐면 그들을 칠 생각을 이제 이스라엘을 역으로 칠 생각을 하게 되죠. 저 가만 보니까 이거 안 되겠네. 이 친구들 우리한테 우리 또 저 한 지역을 치고 있어. 전쟁을 해서 그래 우리가 가만 못 두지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이 들으니까 그런 소문이 들게 되니까 사울이 온 땅에 나팔을 불고서 사람들을, 백성들을 길갈로 모이게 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고요. 블레셋 사람들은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모였다. 그런데 그 군사들을 보게 되니까 어마어마하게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병거가 3만 개, 그러니까 병거 그리고 마병이 600명, 말을 모는 이런 말에 사는 군사가 6,000명, 백성은 해변의 모래같이 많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치기 위해서 믹마스에 진을 쳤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 이런 상황을 보니까 뭐 겁이 나잖아요. 이스라엘 백성 뒤에도 보면 그들은 뭐 창도 칼도, 사울과 요나단 말고는 창도 칼도 없고 다 뭐 요즘으로 하면 뭐 삽으로 곡괭이로 아니면 뭐 보습으로 뭐 이것저것으로 그냥 다른 것으로 무기 삼아 이렇게 가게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이 블레셋 사람들이 뭐 이렇게 군사의 무기가 굉장하니까 겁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야, 이거 상대가 안 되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되면서 <clears throat> 겁을 먹게 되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위급함을 보고 절박하게 굴과 수풀과 바위틈과 은밀한 곳과 웅덩이에 숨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사울을 따르는 모든 백성은 떨었다. 사울 왕이 모이라고 해서 모이기는 모였는데 상황을 보니까 이거 전쟁 끝난 거죠. 이제 무기가 상대가 안 되니까, 숫자도 사람 상대가 안 되니까 끝났다, 이런 생각들을 갖고 있습니다. 이런 때 8절 말씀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이런 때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사울은 사무엘이 정한 기한대로 이레 동안을 기다렸으나 사무엘이 길갈로 오지 아니하매 백성이 사울에게서 흩어지는지라. 사울이 7일 만에 돌아오기로 사무엘이 7일 만에 돌아오기로 했는데 7일이 지나도 돌아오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사울뿐만 아니라 왕뿐만 아니라 백성들도 두려움이 있었는데 사무엘을 기다려도 오지 않게 되니까 백성들은 두려움 가운데 뭐 하냐면 흩어지게 돼. 여기 있다는 죽게 생겼다, 빨리 도망가야겠다 이러면서 백성들은 흩어졌다는 거예요. 근데 그런 상황 속에서 사울 왕이 이제 고민을 하다가 이런 결정을 하게 됩니다. 9절 말씀 읽겠습니다. 사울이 이르되 번제와 화목제물을 이리 가져오라 하여 번제를 드렸더니. 그러니까 사울은 제사장이 할 이런 일들을 번제를 뭐예요? 자기가 드렸어요. 왜 그랬을까요? 지금 위급하니까 사무엘이 와서 집행을 집례를 해야 되는 건 본인도 알고 있는데 사무엘이 약속한 시간을 오지 않고 백성들은 두려워서 떠나게 되고, 전쟁은 지금 블레셋은 쳐들어오려고 하게 되고 진을 치고 우리를 쳐들어오게 되고 이렇게 되니까 두려워서 이거 가만히 있다가는 큰일 나겠다 생각을 해서 사울도 이런저런 생각하다가 자기가 번제를 드리게 되었다. 제사장이 할 일을 하게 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때 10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번제 드리기를 마치자 사무엘이 온지라 사울이 나가 맞으며 문안하매. 사울은 번제를 드렸고요. 나름 그 상황에서 잘 판단했고 또 번제를 드린 것을 잘했다 생각하면서 사무엘이 오니까 맞이하게 되고, 사무엘 제사장님, 제가 이렇게 이런 일이 여차여차해서 제가 번제를 드렸습니다. 어쩔 수 없이 또 우리가 이기기 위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기 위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하면서 자기를 합리하게 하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이때만 해도 잘못한 걸 모르는 거죠. 어쩔 수 없다고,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 죽을 수밖에 없는데 이건 내 최선의 선택이었다고 뭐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때 사무엘은 단호하게 이야기합니다. 13절 14절 같이 읽겠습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도다. 왕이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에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리하였더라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왕의 나라를 영원히 세우셨을 것이거늘 지금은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왕에게 명령하신 바를 왕이 지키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셨느니라 하고. 사무엘은 단호하게 이야기합니다. 왕이 한 것은 지금 어떤 일이라고요? 망령된 일입니다. 해서는 안 될 일을 했습니다. 하나님을 우습게 하는 거였습니다. 이거 선을 넘었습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겁니다. 왕, 아무리 왕이라 할지라도 선이 있는 것이 해야 될 것이 아니어야 될 것 있고, 우리들도 마찬가지라 부모라 할지라도 내가 해야 될 것이 아니어야 될 거, 목회자도 어때요? 교회에서도 내가 할 선이 있고 하나님이 하실 부분이 있고 내가 해야 될 부분. 근데 하나님이 하실 부분을 내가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때 이상하게 되는 거예요. 교만해지게 되고 교주가 되어지게 되고 또 잘못되어지는 이런 경우들을 보게 됩니다. 어찌 보면 백성들은 사울이 어쩔 수 없이 저랬다고 합리화시켜주고 두둔해주고 옹호해줄 수도 있는 일이지만 하나님 앞에서 서 있는 사무엘은 이거 잘못했습니다. 그래서 망령되이 행해서 하나님께서 이 일이 아니었으면 당신의 나라를 계속되게 영원히 계속되게 될 것인데 이 일 때문에 망령되이 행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를 세워주셨습니다. 구하여 여호와께서 그를 다스리는 그의 백성을 다스리는 지도자로 삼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마음을 정하셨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무엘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일어나서 길갈로 떠나서 기브아로 이렇게 길갈에서 떠나서 베냐민 기브아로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이때 사울은 자기와 함께한 백성이 600명 정도 되었던 것이, 처음에 2000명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벌써 600명이면 많은 사람이 두려워서 흩어져 떠난 것을 이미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러니까 점점 더 무서울 수밖에 없는 것이고, 더군다나 사무엘에게 당신이 망령되이를 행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선을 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해서는 안 될 일을 했습니다. 뭐 이런 이야기하면 아마 이렇게 기가 죽기도 하고 또 주눅이 들기도 하고 이렇게 했을 것입니다. 근데 그 당시에 이스라엘은 철공이 없었다는 거예요. 철 무기도 없고 또 있어도 뭐예요? 그걸 다스리고 날을 세우는 이런 사람이 없었다. 그래서 그들은 뭐예요? 각기 보습이나 삽이나 도끼나 괭이를 그걸 이렇게 날을 세우려면 자기들이 못 세우고 돼요. 철제 이런 문화가 없으니까 이 블레셋에 가서 그런 것을 날을 벼렸다, 날을 갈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지금이 오늘 말씀해 보니까 그 도끼나 이런 것들이 다 뭐 할 때요? 그걸 벼릴 때이다. 날을 갈아야 할 때인데 지금 적군이 우리와 싸우려고 하는데 우리 날 좀 갈아주세요 이러면 갈아줄까요? 진짜 있을 수 없는, 무기도 시원찮은데 날도 갈지 않게 되니까 이게 뭐 싸움 상대는 더 되지 않는 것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죽하면 오늘 말씀해 보니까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은 창과 칼이 있고 나머지는 창과 칼이 없었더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황만 보면 상대가 되지 않고요. 무기를 보면 이거 뭐 청년과 초등학교 어린 유치원 아이와 상대하는 이런 꼴이 되어지는 것들이 상대가 되지 않는 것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런 무딘 무기로 블레셋과 싸움을 하게 된 것이죠. 안타까움이죠. 그러니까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서 있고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았으면 괜찮았을 텐데, 왜냐하면 하나님은 전쟁의 승패는 하나님께 달려있고 하나님의 능력은 사람의 능력과 비교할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았으면 좋겠는데, 또 사람이 연약해서 돌아가는 상황을 보니까 사무엘을 기다릴 그런 마음이 없는 거죠. 큰일 났고 조급했고 가만히 있으면 그냥 앉아 죽겠다 생각해서 자기 나름대로 최선을 다했는데 거기에서부터 문제가 되어짐을 보게 됩니다. 문제는 사울이었습니다. 무엇이 문제예요? 사무엘 제사장이 감당해야 될 그 제사를 본인이 드리게 되었습니다. 나도 어쩔 수 없었다고, 이 상황에서는 그 누구라 할지라도 이것을 했을 거라고, 번제를 드렸을 거라고 합리화시킬 수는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은 그의 역할이, 그가 또 해야 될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지도자가 잘못하게 되니까 나라가 어려움을 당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 그 지도자를 누가 세워주셨어요? 하나님이 세워주셨습니다. 처음에는 하나님 보시기에 괜찮았어요.
준수하게 되고 또 그가 또 겸손하기도 하고 또 겁은 많았지만 또 하나님이 이렇게 또 인도해 주셔서 잘 하게 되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자기 생각이 들어가고 자기 욕심이 들어가고 자기 권력이 들어가게 되니까 하나님을 생각하지 못하니까 자기만 생각하게 되니까 거기에서부터 지도자가 문제가 생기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목회자도 또 기도하는 여러분들도 하나님 앞에서 늘 서 있어야지, 이제 뭐 몇십 년 믿었으니까 또 뭐 기도했으니까 그러면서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내가 원하는 대로만 살아가면 거기에서부터 문제가 꼬이고 또 문제가 그것 때문에 내가 올무가 될 수밖에 없다, 이 말씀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세우셨다는 것은 처음에 세우실 때도 잘 들을 뿐만 아니라 시간이 지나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게 될 때 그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계속 받는 삶이 될 수가 있고, 그러한 삶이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으니까 형통한 삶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위기가 오게 될 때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은혜입니다. 근데 사울은 위기의 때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자기 생각으로, 자기 챙김감으로, 자기 생각에 이끌려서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자기가 할 일이 아닌 제사장이 해야 될 그것을 하게 되면서 조급함 때문에 그가 어려움을 자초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역으로 생각하면 그때 사울은 무엇을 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될 거죠. 하나님, 이런 어려움이 있는데 블레셋은 지금 쳐들어오고 있고 백성들은 떠나고 있는데 사무엘이 약속한 때에 오지 않았습니다. 사무엘이 제사를 드려야 될 텐데 하나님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얼마나 기다려야 돼요? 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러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될 텐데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하게 된 것이죠. 그만큼 자기의 권력이 힘이 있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처음에 하나님이 염려했던 부분이, 걱정했던 부분이 그거였잖아요. 그렇죠? 왕을 세우면 원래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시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하나님을 버리고 그 왕에 따라서 살아가게 되고 왕에 의해서 그의 종들이 생겨지고 노예들이 생겨지게 되고 그를 또 섬기는 사람들이 생기게 되면 이런 어려움도 있다 이렇게 했는데 역시나 아니나 다를까 그도 사람이라, 이거 사울이라서 그런 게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그 상황 되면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 이 말씀이죠. 그러니까 어느 때는 예수 잘 믿는 것 같아, 평생을 잘 믿는 것 같은데 마지막 부분에서 내 욕심 부리다가 굉장히 창피하기도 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이런 경우들도 있습니다. 문제 가운데서 문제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문제 가운데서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자신과 가정을 보면서 우리 교회와 이 나라를 보면서도 보여지는 거, 때로는 보여지는 것 때문에 화가 나기도 하고 억울함이 되기도 하고 분노가 일어나기도 하고 또 막 여러 가지 생각들이 우리 인간적인 생각이 들 수가 있지만 그때에 내 생각에 의해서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그 순간에 뭐 하라고요? 하나님을 잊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이것이 바로 은혜임을 분명히 믿습니다. 조급함은 우리를 망가뜨리게 되고 실수하게 만들고 넘어지게 만들게 됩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는 그런 은혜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조급함 때문에 하나님을 잊지 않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도 조급하면 하나님을 큰일 났는데 어떻게 하지 막 이런 마음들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근데 그때 뭐 해야 돼요? 하나님을 기억, 하나님이 이곳에 보내셨는데 하나님이 또 이것을 또 이게 끝이 아니라 문제는 끝이 아니라 해결하고 주신 것인데 하나님을 만나는 기회인데 하나님이 어떻게 하면 기뻐하실지 어떻게 해야 이 문제 가운데 아름답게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될 것인지 기도하면 또 바라보면 반응이 달라지게 좀 넉넉하게 좀 기다릴 수도 있게 되고 이렇게 하게 되는 걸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중요한 건 바로 뭐예요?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하나님은 찾으신다. 그리고 그를 다시 세워주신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개인 개인이, 우리 교회가, 이 땅의 교회들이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들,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교회들이 되는 가운데 하나님께 계속해서 쓰임받는 은혜가 있기를 바라고, 우리 교회 가운데 이 새벽을 통해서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기도의 사람들이 되어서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교회가 되고, 또 그렇게 되면 성령이 역사하는 교회가 되어서 초대교회 같이 날마다 날마다 주께서, 중요한 건 믿는 자의 수를 더하게 해주는 누가 그렇게 해주셔요? 주께서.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해주시게 되면, 중요한 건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지게 되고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게 되면 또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되게 되면 그런 은혜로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그 은혜를 사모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결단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말씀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사울은 위기 속에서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제사장이 해야 될 역할을 자신이 해버렸습니다. 나름